258페이지로 가서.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렇게 거래되는 물건과 서비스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법에 면세가 적용이 되는 면세 대상을 일부 이렇게 법에다가 나열을 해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 외에는 다 뭐다? 과세되는 거예요. 과세. 자, 그래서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오지만 면세 대상이랑 과세 대상을 대충 구분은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얘기가 되니까. 자, 그래서 뭐 문제 면세 대상에 대해서 써보시오. 안 나와요. 그러면 안 나와. 자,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 좀 봐야 된다. 대충 주요 항목들을 그래서 259페이지에 면세 적용 대상에서 나열이 돼 있죠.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보면 기초생활 필수품이 나와 있는데, 기초생활 필수품. 자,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면세는 누구를 위한 제도라고요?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 중에서도 어떤 소비자? 저소득층 소비자의 세부담을 완화시키는데 목적이 있다. 자, 그래서 기초생활 필수품 중에 첫 번째, 미가공 식료품. 미가공 식료품. 자, 거기 미가공에다 밑줄 치세요. 미가공. 미가공. 그 말 그대로 뭐예요? 가공이 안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집어서 말하면 가공되면 뭐다? 과세, 과세. 가공되면. 자, 식료품이에요. 식료품. 먹을 수 있는 거, 뭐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거. 자, 그럼 여기서 가공이라는 말은 뭐냐? 가공, 가공. 자, 오른쪽에 보세요. 성질의 변화가 없는 것을 말한다. 성질의 변화가 없다. 성질의 변화. 성질. 성질이 바뀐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성질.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걸 뜻해요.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화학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면 과세야. 모양은 바뀌어도 돼. 그러니까 물리적인 변화까지는 따지지 않는다. 성질이 변하면 과세다. 성질이 변화. 자, 그러면 따져보세요. 자, 쌀, 보리, 밀 이런 거. 채소, 과일 이런 거. 과세 면세요. 면세죠? 왜 면세돼?
성질이 안 변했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토마토 사 먹었어. 면세야 다. 오렌지 사 먹었어요. 과세. 아니, 면세. 예. 쌀, 면세. 예. 판단이 되죠? 예. 배추, 뭐 이런 거, 무 이런 거 다 면세다. 왜? 성질의 변화가 없으니까. 자, 무를 뽑았어요. 무를 뽑아서 팔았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무청. 시래기를 다 떼내고 팔았어. 이렇게 되면 과세, 면세. 면세죠? 왜? 성질이 안 변했으니까. 네. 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다. 자, 근데 무를 뽑았어요. 흙 다 털어내고 씻어가지고 그 껍질을 칼로 이렇게 좀 벗겨내고 팔았어. 과세, 면세. 면세죠? 왜? 성질이 변하지 않았잖아. 예. 근데 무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반 짜게가지고 반으로 팔았어. 과세, 면세. 면세. 예. 왜? 성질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런데 자, 배추, 시금치가 면세잖아요. 네. 이런 거를 그냥 팔기도, 생으로 팔기도 하지만 삶아서 팔기도 하지. 네, 삶아서 팔았어. 과세, 면세요. 과세요. 과세. 네. 왜? 성질이 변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다. 자, 근데 데쳐서 팔았어. 그러면 그때는 면세된다. 네. 데쳐서 파는 건 면세야. 삶아서 팔면 그건 과세고. <laughs> 자, 성질이 안 변하나 봐. 네. 자, 그런데 자, 김은 뭐에서 김, 김. 면세겠죠? 예. 자, 그런데 어떤 김만? 생김, 생김. 예. 구워서 파는 건, 맛김 이런 건, 그건 과세지. 왜? 가공됐으니까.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쌀은 면세지만 이제 쌀이 왜 면세인 거예요? 쌀은 가공이 안 됐으니까. 예, 가공 안 됩니까? 안 된 거예요, 거의? 예. 쌀나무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리나? 쌀이? 털면은 쌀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 그런 게 아니라 벼잖아요, 벼. 벼에서 어떻게 해야 돼? 벼를 베가지고 먼저 뭘 해야 돼? <laughs> 탈곡을 해야 돼, 탈곡. 탈곡을 한 다음에 그냥 먹는 게 아니잖아요. 뭐예요? 도정을 하는 거예요, 도정. 도정이 뭐예요? 가는 거죠, 한번 이렇게. 네. 그럼 그 도정하는 거는 성질이 변하는 건가요?
쌀이잖아, 그냥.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뭘로 안 본다? 가공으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가공으로. 근데 밥을 했어. 그때는 과세지. 달라지는 거죠, 완전히. 김밥은 그냥 과세야. 밀가루 과세 면세요. 면세죠, 왜? 분말이잖아, 그냥. 계속 미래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기 한라봉 면세지. 예? 미국 오렌지 수입했어요. 과세 면세요. 그것도 면세요. 그래서 미가공식료품은 자, 국산, 수입산 다 면세요. 미가공식료품은 국산, 수입산 다 면세다. 왜 그럴까? 자, 얘네 둘 중에 누구를 위한 거라고? 특히 얘를 위한 게 면세라고 그랬죠? 예. 그러면 한라봉이랑 미국 오렌지랑 어떤 게 싸요? 얘는 당연히 뭐 사 먹어? 예. 한라봉 또 뭐라 그러지? 그거 개량된 거? 아, 천일양 뭐 이런 거 사 먹겠지. 얘는 부자니까. 근데 얘는 오렌지 사 먹어야 되겠지. 근데 과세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힘들잖아. 그래서 이거는 국산과 외국산 다 면세가 된다. 계란 면세, 예. 삶은 계란 과세. 아시겠죠? 예. 소금, 천일염, 예. 죽염 과세죠. 가공됐잖아요. 예. 자, 그 다음 우유. 무슨 우유인 줄 알고 <laughs> 면세가 되니까. 예. 자, 흰 우유 면세입니까? 면세요? 면세 성질이 안 변하나? 소에서 이렇게 짜요, 그냥? 짜고 그렇게 해서 먹어요, 그냥? 살균 아니, 살균. 살균은 가공된 게 아니니까. 면세. 근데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초코우유 이런 건, 커피 우유 이런 건. 그런 거는 과세죠. 왜 그걸 뭐라고 그래요? 가공유, 가공유. <clears throat> 가공유. 그거는 사후적으로 거기다가 뭘 넣었습니까? 바나나 향 뭐 이런 걸 넣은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는 과세. 자, 그리고 그 농축수 임산물. 자, 생선 조업을 해서 물고기 잡았어요. 면세. 그렇죠? 자, 그런데 이동하려고 그 즉석에서 급속 냉동을 시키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거, 동태 이런 거.
그 면세요, 과세요? 면세지, 면세. 그냥 얼린 것 뿐이잖아요. 그쵸? 자, 토막을 내서 팔았어. 면세. 예. 그 다음에, 자, 오징어. 오징어 면세겠죠? 면세. 예, 마른 오징어. 면세. 예. 염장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시켰어요. 그런 거. 면세겠지, 면세. 예. 성질 변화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저 고추, 뭐 면세겠죠? 예, 고춧가루. 면세일 거예요. 예. 말려가지고 그냥 분말로 한 거니까. 자, 근데 콩. 면세. 예. 근데 삶았어. 삶은 콩. 볶은 콩. 면세지. 아니, 과세지. <laughs> 과세지. 자, 근데 두부. 두부는 과세입니까? 예. 두부는 뭘로 만들어요? 콩으로. 그렇죠? 예. 근데 두부는 과세되는 두부도 있고 면세되는 두부도 있다. 된장, 고추장, 간장, 김치 이런 거 다 무슨 식품? 발효식품, 발효식품. 발효 과정에다 보니까 화학 변화죠, 화학 변화. 예. 그러니까 성질이 변한 건데 이것도 역시 과세될 수도 있고 면세될 수도 있다. 그럼 이런 거는 어떻게 판단하냐? 자, 여기 편의점 가서 두부를 샀어요. 예, 그 두부는 과세예요. 과세. 예. 저기 시장통에 가서 거기서 쑤어서 파는 두부를 샀어요. 그건 면세예요. 예. 이마트에 가서 두부를 샀어요. 거기는 과세되는 것도 있고 면세되는 것도 있어요. 뭐 어떤 게 과세일까? 종갓집 김치 이런 건 과세야. 그런 거 어떻게 팔아요, 대부분? 이렇게 딱 포장해서 팔죠. 그런 거는 과세. 그냥 반찬 가게에서 사 먹는 김치 이런 거, 그런 거 면세예요. 자, 그래서 이런 거를 그 책 보면 단순 가공식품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규격 단위로 포장해서 공급할 때만 과세가 된다. 네. 그래서 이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2번.